네, 자, 워킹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룸바 and 그대로 발 브러쉬해서 이동 하나, 둘, 오케이, 몸 세워주시고요. 둘, and 하나, 시선은 앞에 고정해주세요. 네, 둘, 자, 이제 back walk 가볼게요. 네, 뒤로, and 하나, <laughs> 네, and 둘, 자, 시선은 항상 정면을 보시고 손 자연스럽게 앞에다 두신 상태에서 네, 네, 둘, 여자를 잡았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또 숨을 쉬는 게 비틀어. 아, 앞으로.
네, and 둘, 네, and 디뎌놓고요. 천천히 체중 이동해주세요. 네, 흔들리지 않게. 네, 둘, and 하나. 오케이, 다시 한번 골반을 써보겠습니다. 자, 준비. And 그대로 carry rotate. And 이동. 하나, 둘, 이동. 하나, 둘, 이동. 하나, and 둘, 하나. 어깨 내려주시고요.
괜찮아요.
둘, 하나, and 둘, 하나, and 둘.
괜찮아요.
자, 이번엔 뒤로 한번 가볼까요? 자, and 골반 로테이션으로 이동을 할 거예요. 발 브러쉬. 하나, 이동, and 하나, 이동. 오케이. 자, 하나, 둘 하면서 발이 같이 브러쉬가 돼야 돼요.
아,
네, 같이 돼야 돼요. 쭉, 응, 느껴지시나요? 다시 and 이동, 하나, 이동. 잘했어요. 근데 상체가 같이 돌아가지 않도록 위에는 잡고 계셔야죠. 응, 잡고 계셔야 돼요. And 하나, 이동. 오, 발이 좀 늦었죠? 골반이 가고 발이 와주셔야 돼요. 자, 보세요. 골반이 갈 때 같이 갑니다. 둘, 둘, and 하나, 레그 액션 보여주고 이동될 거예요. 이동, 이동, and 하나, 이동. 오케이, 잘하셨어요. 하나, 이동, and. 자, 이번에는 쿠카라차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상체, 하체 분리를 시켜가지고 이제 쿠카라차 액션 해볼 건데요. 자, 왼쪽 체중 이동 한번 해보세요. 자, 왼쪽으로 체중 이동 한번 해볼게요. 자, 이때 골반이 가지 않은 상태에서 어, 체중만 갈 거예요. 그 다음 골반 로테이션, 다시 체중 이동, 골반 로테이션, And 이동, 어, 이동됐을 때 골반이 빠지지 않고 오케이. 체중만 가고요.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몸이 상체 먼저 가고 하체 따라갈 거예요. 상체, 하체, 상체, 하체, 상체, 하체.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오케이. 골반이 밀어주지 말고요. 다시 해볼까요? And, 그렇죠. And. 다시 가볼게요. 둘, 나이스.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잘하시고 계세요. 둘, 하나, 둘. 오케이. 시선은 정면을 봐주시고요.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좋습니다. 그래서 항상 상체가 먼저 진행을 해주고 그다음 골반이 따라와야 돼요.
네.
네, 다시 상체가 가지고 골반이 따라와주는 쿠카라차 액션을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오케이. 아, 룸바 포워드 백, 그 다음에 쿠카라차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포워드 쓴 상태에서 and 하나, 둘, 발 디뎌놓고요. 체중 이동을 해주실 때 뒷발로 밀어서 서줄 거예요. 이때 어, 저희 쿠카라차 액션 했을 때 상체 가고 하체 분리하는 걸 배웠잖아요. 그래서 갔을 때 힙이 바로 빠지면 안 되고요. 한 번 더 힙이 들어 올린 상태에서 뒤에 그 다음에 골반이 앞으로 해서 진행이 될 거고요. 다시 and 이동, 골반 가고 갈 거예요. 그래서 바로 빠지지 않고 세워져 있는 상태에서 진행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뒤로 가는 건요. 이 상태에서 and, 자, 발 디뎠습니다. 하나, 골반이 바로 빠지지 않고요. 일단은 힙을 그대로 둔 상태에서 pendulum rotation이 될 거예요. 오케이, 다시 and 디뎌놓고 하나, 둘, 셋. 그래서 분리를 해주실 겁니다. 그럼 자, 이번에는 쿠카라차 해보겠습니다. 자, 쿠카라차 했을 때요. 어, 원래 기본적으로 했을 때 그냥 골반만 돌리는 걸 개념으로 했으면요. 이제는 이제 상체를 가고요. 상체 갔을 때 힙이 따라가지 않게 리프팅 해주시고 그 다음에 골반이 따라갈 거예요. 다시 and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이 디뎌져 있는 발 있죠? 지면을 밀고 옆으로 보내줄 건데 중요한 거는 골반이 빠지면 안 돼요. 바로. 음, 좀 더 힙이 리프팅 되는 걸 보여주고요. 그래서 상체가 먼저 간 다음에 하체는 골반만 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갈비뼈까지 상체, 어, 상체가 여기, 하체가 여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돌려주고 다시 땅을 밀어서 힙 리프팅, 골반 and 하나, 둘, 하나, 둘 하면서 몸으로 이용한 골반 컨택을 보여주시면 좀 더 크게 몸을 쓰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어, 좀 더 사실 할 때 표현을 많이 하셔서.